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.
솔직히 예,
그렇죠?
네.
얘기하면 그렇습니다.
예. 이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, 위험이 생기는 가장 큰 문제, 이 혈관 내벽에 찌꺼기가 쌓여서 혈관 흐름을 방해하는 거죠.
그렇죠.
네.
이 찌꺼기가 쌓이는 여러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중성지방이라는 것이 있어요.
아.
그런데 이 오메가쓰리가 바로 우리 몸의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줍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농축된 오메가쓰리를 중성지방이 높은 분들에게 마치 약처럼 처방을 하기도 해요.
음. 아, 저는 뭐 이렇게 초콜릿이랑 고기 같은 거 너무 좋아해서 혈관에 중성지방이 좀 많이 <laughs> 껴있을 것 같은데, 그러니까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혈관 청소부 같은 걸 역할을 하는 거네요.
네, 제가 아까 모든 심장질환의 근본 원인이 동맥경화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이 쇠비름 자체가 동맥경화를 낮춰줬다는 연구 논문이 있습니다. A군한테는 고콜레스테롤 식이를 먹였어요. 사 주 동안. 그 다음 B군에는 똑같은 고콜레스테롤 식이에다가 쇠비름 분말 십 퍼센트인 사료를 먹였어요.
네.
그랬더니 놀랍게도 이 B군에서 총 콜레스테롤